드디어 바나힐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나힐이라고 써있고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죠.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일로 오시면 일단 저곳을 가야 돼요. 오늘 한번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있고요. 일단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바나힐 선월드. 와. 이런 석상들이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케이블카 같은 거 보이시죠? 네.
아, 엄마 간대? 응. 1층이 카페였잖아. 깜짝 놀랐잖아.
역광이라서 여기는 잘 안 나오지만
지도가 입고 있었는데. 지도 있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대포 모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